안녕하세요. 자, 이번 영상은 그 요즘에 그 정부에서 https를 이제 차단을 해서 어 많은 분들이 조금 이제 반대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 근데 어쨌든 간에 이제 실행은 됐기 때문에 정부에서 막아놓은 https는 이제 일반적으로 들어가지 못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뭐 그걸 해결하기 위해서 뭐 이제 우회하는 방법이라든지 뭐 이런 게 많이들 나왔는데, 이제 뭐 우회 툴 중에는 브이피엔으로 우회를 하는 방법도 있고, 가장 많이 쓰긴 하는데 이제 아무래도 이제 속도가 많이 떨어지는 어떤 그런 부분들도 있고, 그래서 그냥 프로그램 설치 안 하고 간단하게 해결을 해드릴 수 있는 방법이 있어서 그 여러분한테 그냥 그 짤막한 영상으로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합니다. 이제 자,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뭐 이제 국내에는 어떤 사이트나 뭐 이렇게 들어가도 관계 없습니다. 근데 많이들 이제 뭐 일단 어쩔 수 없이 이렇게 https 하다 보니까 뭐 성인 사이트나 이런 거를 안 할 수가 없게 됐는데, 이제 뭐 요거 뭐 피허브죠. 요 사이트를 이렇게 많이들 하시는데 들어갈 수 없음 이렇게 나옵니다. 이게 https가 막힌 데는 요렇게 사이트에 연결할 수 없습니다 라고 나옵니다. 쉽게 얘기해서 이게 암호화된 사이트인데 정부에서 이제 요거를 위에 주소를 적어 입력하는 거를 알면 체크를 해가지고 사이트 접근을 못하게 막는 방식입니다. 이것을 이제 뭐 프로그램 안 깔고 간단하게 해결하는 방법은 이제 엠티유 값이라고 있습니다. 쉽게 얘기해서 이제 패킷인데, 뭐 쉽게 얘기해 가지고 안녕하세요라고 하는 거를 짧게 하는 거죠. 안, 영. 그러니까 안 한번 보내고 영 한번 보내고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원래는 안녕하세요라고 보내는 거를 안, 영, 하, 세 이렇게 하면 이제 그 검, 검사를 하는 그쪽에서 안녕하세요라고 검사하면 원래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안 하나만 딱 들어오고 말고 조금 이따 영 이런 식으로 짤막짤막하게 들어오기 때문에 못 알아채서 이제 막지를 못하는 그거를 이제 해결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맥에서는 아주 간단합니다.
제가 지금 이제 뭐 터미널 창을 하나 열었는데, 자, ifconfig를 치면은 이제 쉽게 이거, 이 명령은 뭐냐면은 컴퓨터 내에 있는 랜카드 연결되어 있는 정보를 보여줍니다. 지금 여기에 보시면 뭐 엘오 제로는 이제 로컬, 그러니까 자기 컴퓨터 내부에서 자체적으로 통신하기 위한 포트이기 때문에 요거는 신경 쓰지 마시고, 보통 이엔 일, 이엔 제로, 이엔 일 뭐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여기에 자기의 뭐 여기 아이피 어드레스라든지 뭐 여기 이렇게 쭉 보시면 엠티유 이렇게 천오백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기본적으로 세팅되어 있는 값입니다. 그래서 조 엠티유 값이, 엠티유라고 하는 게 아까 말씀드린 패킷이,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천오백 바이트를 우리가 주고받는데 천오백 바이트가 아닌 이제 오백 바이트 미만으로 숫자를 줄이게 되면 그 부분이 좀 해결이 됩니다. 그래서 프로그램도 필요 없고요. 저거 실행하는 속도는 영 점 일 초면 됩니다. 그래서 자, 쉽게 sudo ifconfig, 그 다음에 인터넷 랜카드가 이엔 제로였죠. 이엔 제로 천오백인데 얘를 이제 오백 밑으로 내려가시면 돼요. 기본으로 오백만 해보겠습니다. 오백, 사백, 삼백 이렇게 내려가시면 되는데 오백 암호를 물어보고 이렇게 되면 여기서 우리가 ifconfig를 쳐보면 지금 엠티유 값이 오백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러면 자, 요 성인 사이트 일단 뭐 밑에 내용이 보이게 되면 안 되니까, 자, 밑에 보면 요 사이트 지금 들어갔죠. 요런 식으로 밑에는 너무 이렇게 벗은 것들이 있어서 이제 그건 뭐 영상에는 못 보여드리고 요 사이트에 이렇게 들어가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얘는 이제 어차피 맥에는 지금 우리가 크롬 쓸 수, 그러니까 일단은 지금 이 브라우저를 크롬으로 했을 때 지금 요게 조금 해당이 되고요. 기본적으로 깔려있는 사파리는 저 값보다 조금 더, 그러니까 브라우저마다 값이 다릅니다. 그래서 사파리에서는 저보다 조금 더 내려가서 값을 뭐 사백, 아니 삼백 정도 수준으로 내려줘야 지금 요게 동작이 되고요. 요런 사이트만 하시고 그 다음에 국내 사이트 이런 데 이제 들어와서 우리가 하게 되면 지금 저 값이 저대로 돼 있는 상황이면 이제 어느 정도는 괜찮은데 약간, 그러니까 유튜브라든지 뭐 이런 거 봤을 때 조금 느린, 이제 동영상 이런 정보들이 조금 느리다라는 어떤 그런 게 조금 있습니다. 그때는 그냥 다시 값을 천오백으로 바꾸시면 됩니다.
그러면 아무 문제 없이 유튜브도 정상적인 속도로, 그러니까 속도가 조금 느리다 싶으면은 이제 그러니까 그 저기 원하시는 막히는 사이트가 아닌 저런 데는 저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맥에서는 이렇게 영 점 일 초면은 해결이 되는 방법이고요. 같은 방법으로 윈도우에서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추가적으로 윈도우에서도 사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이제 윈도우를 하나 들어가 보면, 자, 윈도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윈도우에서도 이제 이런 많이 들어가는 X, 뭐 비디오 이런 데가 있는데 안 들어가죠. 마찬가지로 연결할 수 없음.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크롬에서 제가 지금 실행하는 중이고요. 뭐 네이버는 잘 되죠. 윈도우는 명령이 조금 다릅니다. 그래서 좀 길죠. 이거를 명령을 실행할 때, 자, 검색에 씨엠디, 자, 관리자 권한으로 실행을 하셔야 됩니다. 자, 관리자 권한 창을 열고, 여기서 또 아까 그 맥처럼 똑같은 명령이 있습니다. net sh interface 아이피브이 포 show interface 이렇게 치면 현재, 현재 연결되어 있는 랜카드 정보가 나옵니다. 그래서 앞에 색인 번호 이걸 확인하셔야 돼요. 색인 번호, loopback이라고 되어 있는 건 이것도 마찬가지로 컴퓨터 내부에서 자기 자신이 통신하는 데 쓰는 이제 그 통신 포트이기 때문에 요거 신경 쓰지 마시고, 옆에 이더넷이라고 되어 있는 거 이렇게 색인이 십 번이죠. 그래서 저 십 번을 아시면 되고, 그 다음에 엠티유 값이 구천으로 되는데 저건 제가 올려놓은 겁니다. 원래 얘도 천오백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얘도 바꾸려면 net sh interface 아이피브이 포 set sub interface 십 번이죠. 색인 번호 십 번, 엠티유는 뭐 사백, store P R S I S T E N T. 아, 명령을 제가 잘못 쳤나 보네요. 네, 아, 저 뒤에 S T O store 이렇게 하면 확인됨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 아까 확인하는 명령 show interface를 치면 엠티유 값이 사백으로 바뀌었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아마 윈도우 텐에서 제일 처음 실행을 하면 저 명령이 안 될 겁니다. 그 왜 안 되냐면은 이제 윈도우 텐에서는 천오백 밑으로 못 내려가게 막아놨습니다. 그래서 일단 제일 처음 하셔야 되는 게 net sh interface ipsec global min 엠티유는 삼오이, 그러니까 최저로 삼오이까지 내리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일-, 이거를 미리 주셔야 됩니다. net sh interface, 그러니까 만약에 그냥 먹히는 거면 상관없는데 저거를 쳤더니 이제 뭐 매개 변수가 틀립니다 라고 메시지가 뜨는 경우에는 요 명령을 먼저 치신 다음에 하시면 됩니다. 나중에 되돌릴 때는 저 앞에 사백 대신에 삼백, 아니 천오백으로 숫자 바꾸시면 정상적으로 돌아갑니다. 그러면 지금 요도 엑스비디오 들어가나 볼까요? 자, 이렇게 들어가집니다. 원래는 이제 아까 안 나왔던 게 이렇게 이제 마찬가지로 윈도우에서는 좀 명령이 길고 복잡해 가지고 조금 뭐 한 십 초 이 정도 뭐 걸릴 수 있겠지만은 특별한 프로그램을 설치하지 않고 뭐 이렇게 자유자재로 이렇게 쓸 수 있는 어떤 좋은, 좋다고 해야 되나, 하여간 방법이니까 이거는 여러분들이 판단하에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저 엠티유 값은 브라우저마다 값이 다릅니다. 일단은 지금 크롬에서는 이제 오백 미만에서 저 값이 되고요. 익스플로러에서는 안 됩니다. 익스플로러에서는 제가 알기로 저기 한 이백보다 밑으로 내려가야 되는데 지금 보셨겠지만은 엠티유가 삼오이 밑으로는 설정이 안 되기 때문에 이제 익스플로러 말고 크롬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간단하지만 여러분들이 뭐 필요에 의해서 쓰실 수 있는 거고 어떤 개인의 자유이기 때문에 뭐 그런 거를 막는 거는 저가 제가 생각해도 옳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뭐 개인이 자유롭게 또 나이도 어느 정도 됐으면 충분히 자기 의사대로 할 수 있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